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차몰리니 박준희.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입니다.
네, 자, 오늘은 또 여러분께 정말 블랙 같은 요 그랜저를 갖고 나왔는데, 자, 블랙 같은, 블랙 같지만 블랙이 아닙니다. 자, 자세히 보시면은 정말 찐 네이비에 블랙에 가까운 색깔로 고급스러움을 자랑하는 차고요. 게다가 이제까지 나온 차량 중에 제일 최신 에기가 나왔습니다. 깐난 애기가 나왔습니다. 자, 오늘 그러면 옥돌 대통령 함께 또 다시 자세하게 살펴볼 건데, 자, 오늘 이 주행거리, 자, 그리고 연식 다시 한번 짚어주시죠.
네, 네. 그럴까요? 한번 해볼까요?
네.
지금 나오고 있는 최신형, 우리나라에서 가장 인기 있는 대형차 그랜저죠. All New 그랜저. 근데 보기에는 그랜저인데 연비랄지 기능을 보면 그 이상이죠.
오, 네. 오, 네, 하이브리드.
하이브리드입니다. 하이브리드. 하이브리드. 휘발유 엔진의 하이브리드. 지금 시동 켰는데 소리가 안 나죠?
오, 네네.
아무리 봐도 소리가 안 나죠?
네, 그러네요.
바로 이게 네, 하이브리드입니다. 일 점 육 하이브리드. 등급은 익스클루시브고요.
오, 네.
이천이십삼 년 일 년밖에 되지 않는 차예요. 그리고 주행거리도 만 킬로미터밖에 되지 않는, 정말 그래서 당연히 신차 보증기가 남아있는 차.
오.
네,
와, 이렇게나 좋은 차를 지금 여러분 거의 진짜 말 그대로 그냥 새 차라고 볼 수 있는데, 자, 그러면 하나하나 낱낱이 살펴보면서 저희 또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통령님 저희 한번 가볼까요?
그렇죠.
네, 다 같이 출발!
출발!
네, 지금 갓 일 년도 안 된 차가 나왔습니다. 자, 그랜저 신형, 뉴 신형인데요. 자, 말 그대로 그릴 자체 앞에 보이시죠? 정말, 어, 반값, 가, 방탄 갑옷을 입은 것 같은 요 치밀한, 치밀한 이 그릴까지 너무나 새끈한 구조로 잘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 앞에 이 전조등, 전조등까지 지금 하이브리드. 자, 이 돌아간 소리는 뭔가요?
이거 휘발유로 돌아가는 거예요. 이제 전기가 끝나서.
어, 그러니까 이 아이가 하이브리드이다 보니까 전기가 있을 때는 전기로, 그리고 전기보다 좀 힘이 동력이 딸린다 그러면 그때 휘발유로 알아서 가동을 한다고 합니다. 똑똑한 아이고요. 자, 마찬가지로 앞에 전조등 이렇게 한 번 더 할로겐 등으로 직선 모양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까지도 정말 고급스러움을 자랑하죠. 자, 그리고 밑에 이거는 안개등인가요?
네.
양쪽에? 양쪽에 안개등이 또 널찍하게 자리 잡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현대 이 마크가 정말 예쁘게 배트맨 모양처럼 예쁘게 이렇게 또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 전조 카메라, 전등 카메라, 전등 카메라 이렇게 있고요. 자, 그리고 전방 감지 센서 이렇게 네 개가 또 부착이 되어 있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예쁘게 잘 빠진 요 네, 어, 역시나 지금 일 년도 안 된 차라 그런지 타이어 보존 상태 아주 잘 되어 있다는 게 느껴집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십구 인치 휠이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한국 타이어 정품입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요 휠까지 여러분 거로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마찬가지로 휠이 큰 만큼 안정감 있는 승차감 자랑합니다. 자, 자세히 제가 색깔을 보니까 어, 여러분 그냥 얼핏 봤을 때는 이게 블랙 같은데 자세히 지금 차 색깔 보니까 찐 네이비, 블랙 같은 찐 네이비가 맞습니다. 그래서 어, 정말 그냥 블랙에 지치신 분들이라면 오늘 이 제품 정말 마음에 드실 거라 생각이 들고요. 자, 찐 네이비 색깔에 이렇게 또 한 번 더 블랙으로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요 모습들이 너무나 마음에 듭니다. 자, around view 기능이 예상이 되죠. 여기 사이드 미러에도 이렇게 카메라가 달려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렇게 또 보시면은 문, 어, 여는 손잡이가 요거는 여러분 여기 또 이제 전 주인분이 얼마나 차를 아꼈냐면 여기 보시면 손톱 방지, 이거 문 찍히지 말라고 이렇게 부착 시트, 부착 필름까지 이렇게 되어 있는 거 보시죠? 이 문 찍히지 말라고 이렇게 또 부착 시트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또 예쁘게 빠진 손잡이 이렇게 뒤로 하고 뒷바퀴까지 안정감 있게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저희는 그러면 뒷모습이 얼마나 또 예쁘게 빠졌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그랜저 한, 한 살도 안 된, 어, 무려 이제 일 년도 안 된 그 차라서 딱 보시면 그랜저의 이 품격이 정말 예쁘게 잘 빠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후미등이 이렇게 직선으로 한 번 더 있기 때문에 이거까지도 고급스러운, 어, 새끈한 모습 자랑하고 있고요. 자, 현대라는 이 마크, 마치 배트맨, 어, 갑옷에 무, 어, 들어가 있는 그런 마크처럼 또 이 웅장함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 후방 카메라가 이렇게 있는데 후방 카메라, 그리고 저기 후방 감지 센서까지 네 개가 부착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번호판 위에 할로겐 등이 또 잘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야밤에도 번호판 잘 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요거는 여는 게 제 생각에 한번 제가 좀 고민해 볼게요. 여는 게 어디 있을까? 요건가? 요건가요? 오! 역시 제 느낌이 맞았습니다. 자, 현대 마크 로고 안에 딱 여러분이 눌러주시면 아니 이렇게 고급스러운 트렁크가 이게 가득 깊숙하게 저기 끝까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안쪽에는 여러분들이 쪽문이 또 하나 있기 때문에 긴 골프채나 긴 도구 같은 것도 무리 없이 실을 수가 있고요. 넉넉한 트렁크 공간으로도 여러분들이 만족스러움을 자랑합니다. 자, 요렇게 여러분 가죽 시트까지 깔끔하게 잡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좋아하실 거라 생각이 들고요. 자, 그럼 요거는 당연히 요, 요것만 눌러주시면 편하게 닫을 수가 있습니다. 와, 정말 신형이라 그런지 여러 가지가 잘 갖춰져 있다는 느낌이 듭니다. 자, 그러면 여기 또 안에는 얼마나 좋은 옵션들이 있는지 저희가 보러 가도록 할게요. 자, 요거 한 번만 누르면 요렇게 손잡이가 튀어나오면서 이렇게 열려지는 게 보이시죠? 사이드미러가. 자, 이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손잡이를 열고 닫음이 또 알아서 들어가니까 뭐 주차 뭐 걱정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크게 어, 튀어나오지 않은 이 감각적인 디자인까지 너무 마음에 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안에 들어오니까 역시나 와, 여기는 여기도 미래 공간이 펼쳐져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일단은 요 핸들 시트 같은 것도 지금 관리가 잘 돼 있고요. 요거까지 또 전 차주분이 또 요거까지 이렇게 달아놨네요. 그래서 요거까지 있고 다 그다음에 여기 모든 기능까지 해서 이렇게 디스플레이 화면이 크게 넓게 자리 잡혀 있는 것도 한몫할 거라 생각이 드네요. 자, 한번 제가 시동해 볼게요. 네, 지금 이렇게 시동을 킴과 동시에 차 컨디션 상태 앞에 뭐 주행 거리부터 차의 그 여러 가지 모든 것들을 확인할 수 있는 모니터가 떴고요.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옆에 보시면은 와이드한 모니터 화면으로 내비게이션까지 같이 볼 수 있는 화면이 분리돼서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또 환풍이 어, 찍 기다랗게 또 되어 있기 때문에 편하게 어, 자리 차지를 안 하는 심플한 감각까지 느낄 수가 있고요. 자, 마찬가지로 여기는 또 뭔가요? 이건 또 다른 기능인 것 같은데.
여기에 모니터가 있는데 여기에 또 모니터가 있네요.
위에는 내비게이션하고 후방 카메라 오디오 기능이고 밑에는 이제 공조기 에어컨 히터랄지 나머지 이제 그런 부가적인 기능들이에요.
오, 오. 네, 이거를 나눠놨기 때문에 오히려 좋다는 생각이 듭니다. 가끔 이게 겸해져 있을 때 내가 내비보리야 다른 거 신경 쓰라 너무 또 정신없는데 나눠져 있는 이것까지도 너무 신경을 잘 썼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 또 보시면은 차 홀더 두 개, 하나 더 옵션으로 설치를 하셔서 네 개나 차 홀더를 쓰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또 여기에 또 카메라가 있는데 이건 뭔가요? 어, 그러니까 웬만해선 차에 어, 지저분한 것들이 없이 깔끔하게 보이는 게 다 이렇게 안에 들어가 있게끔 모든 걸 다 완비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이 여기 있는 모든 풀 옵션 기능 다 가져가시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는 이런 식으로 이걸로 조정이 가능하죠. 자, 요걸로 지금 제가 볼 때는 맞나요? 이렇게, 이렇게, 어, 어, 이렇게 다이얼식으로 되어 있는군요. 자, 제가 D 버튼 하니까 바로 이렇게 나왔고, 요, 이렇게 또 N 버튼. 요것만 살짝 이렇게 하시면은 모든 게 다 가능합니다. 자, 후진 버튼 요걸로, 요걸로 이렇게 살짝 했더니 후진 버튼 됐고요. 뒤에 around view 기능으로 차 위와 사방 모든 거를 다 통과해서 볼 수 있는 기능이 와이드하게 펼쳐져 있습니다. 자, 편하게 기어 없이 요걸로만 조정이 가능하니까 여러분 운전하시면서도 내가 다른 데 더 이렇게 시야적으로 확보를 안 해도 되니까 집중을 운전하는 데만 쏟을 수 있겠죠. 자, 이런 모든 것들이 잘 갖춰져 있는 이 공간 안에 차 시트까지 다 가죽으로 지금 잘 입혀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밤색에 또 이 고급진 소파 느낌을 자랑하는 요 시트까지 너무나도 마음에 드는데요. 자, 게다가 지금 보시면은 요거는 뭐죠?
썬루프입니다.
아, 썬루프가 또 여기 있군요. 자, 볼게요. 그럼 썬루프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썬루프가 이렇게 와이드하게 쫙 지금 열려져 있습니다. 와, 이것까지도 정말 마음에 들 거란 생각이 드는데 이것까지 가져가시는 분들 정말 좋아하실 거란 생각이 듭니다. 썬루프 있고 차이 없고가 확실히 이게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지금 이렇게 잘 닫힌과 동시에 잘 닫힌과 동시에 여기 하이패스 기능까지 여기 부착이 되어 있는 거.
하이패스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우리 아이가 터치 한 번만 살짝 했는데도 이렇게 아주 민감하게 잘 반응하는 센서, 이것까지 다 모든 옵션이 잘 갖춰져 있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여기에 옵션 더불어서 또 다른 제일 중요한 가격과 에이에스를 보러 가보도록 하고요. 네, 오, 정말 이 차 일 년도 안 된 정말 신차 그랜저라서 그런지 안에 모든 내장되어 있는 부품부터 해서 모든 것들이 정말 여러분의 마음에 쏙 들 거란 생각이 듭니다. 자, 참고로 이거를 만약에 그냥 신차로 산다고 하면 얼마나 걸릴까요?
어, 보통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신차 계약하면 대략 한 칠 개월, 팔 개월, 그 길게는 일 년도 걸릴 수 있습니다.
네. 오, 그렇게나 오래 걸리는 제품을 여러분 진짜 이 제품 바로 이렇게 또 좋은 가격에 사실 수 있는 데는 여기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빨리 선점하시고요. 자, 그럼 제일 중요한 거 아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연식과 주행거리 다시 한번 짚어주시죠.
네. 그럴까요? 이건 All New 그랜저죠. All New 그랜저 일 점 육 하이브리드입니다. 일 점 육 하이브리드. 그리고 등급은 Exclusive Special.
네.
더군다나 이천이십삼 년에 등록한 만 킬로의 확실한 무사고 일 인 소유입니다.
네, 여러분 신차로 가져가려고 해도 무려 칠 개월이나 걸리는 제품이니까 빨리 요 제품 보존 너무 잘 돼 있으니까 가져가시고요. 자, 그럼 에이에스 어떻게 되나요?
네, 에이에스는 당연히 신차 보증기가 남아있죠. 일 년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까지 신차 보증기가 남아있습니다.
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역시.
모든 업그레이드부터 정비, 서비스 다 무료로 해드립니다.
네, 우리 아이가 또 이렇게 반응을 하는데요. 그만큼 빨리 가져가시라고 또 이렇게 반응을 하고 있네요. 자, 그럼 가격은 정말 이렇게 좋은 신차 가격, 신차 걸리는 기간까지도 생각을 한다면 정말 너무나도 착한 가격이니까 밑에 자막 확인하시고 여러분들 문의 전화 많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옥돌 대통령님은 언제든지 이십사 시간은 아닌 밤 빼고는 다 대기하고 있으니까 언제든 친절하게 문의 전화 주시고요. 자, 그러면 저희 오늘 이 제품까지 잘 봤는데 이 저희 채널을 위해서 더 많은 사랑을 주신다면 저희가 또 더 좋은 제품 많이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채널 좋아요, 구독, 그 다음에 여러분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는 분들은 저희 많은 사랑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구독.
자, 그리고 저희는 다음에 또 좋은 제품으로 선보이도록 하고요. 자, 지금까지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
자, 저는 차문인이지만 열심히 차를 알아가는 엠씨 박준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